뒤지는 거지 이제.
앞에 있어요.
오케이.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계단 계단.
사람이 아니문이다. 사람이 아니문이다.
계단 계단. 왔어, 이미 왔어.
오케이.
토끼 토끼 프리트님 토끼. 내가 내가 잡을게. 뭐야, 이미 다 뒤져 있는데? <laughs> 그거 있다 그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아, 죄송해요.
어, 다 살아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걸 보여주네.
앞에 앞에 두 명을 그냥 쏴서 죽이네? 어, 나 위치 들켰다. I like S E S.
아, 우리
탄약 탄약 삼 층? 아, 여기 괜찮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laughs> 저분은 그냥 저분 그냥 아니 어디서 또 뭐 돼지 멱다는 소리가 들리고 막 아유.
올해는 뭐 신대로 여기 여기 인터넷상 안 좋아요. 어, 네, 나 와이파이.
아, 모신대루님이라고요? 올해와 모신대루 모신대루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모신대루다.
너는 이미 죽어있다.
오마야 뭐 신대루.
그러니까 올해와 너는 올해와 모신대루다. <laughs> 올해와 너는 모신대루다. 이런 뜻 아닙니까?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이거.
칼도 죽일 수 있나?
칼이요?
네.
칼은 안 되죠.
어이가 없네.
어, 칼은 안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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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은 안 돼. 어.
아니, 백악 당신은 사이코패스.
요거 이 층을 먹어야 됩니다. 이 층.
여기가 이 층.
아, 삼 층은 바, 바 있는데, 바 있는 데를 먹으셔야 돼요. 바 있는데, 바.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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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레식은 백악입이랑 해야 꿀잼입니다.
어, 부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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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 Ace, hello Ace. I wanted to hear you laugh.
You need to locate a bomb.
Ha ha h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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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형 나가서 왼쪽으로 달려봐요 한번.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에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자, 아니야, 저거 저거 우리 팀이 쏜 건데 아닌가? 방금 걔 나가 있지 않았었나?
A few moments later.
형 창문에 있어요.
야, 그냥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갈만한데?
아이고.